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하모니 기도회를 월요일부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두 번째 날이잖아요. 그래서 나오시는 분들은 열심을 내고 계시는데 그러지 못한 분은 영상을 통하여 아마 참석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찌됐든 하모니 기도 55주년을 앞두고 교회 창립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다고 감사하는 감사의 기도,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할 때 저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체험하게 되는 그런 기도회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거든요. 그래서 믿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기대하고 믿고 그리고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소원하면서 충성하고 순종하다 보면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성도님도 이번에 하모니 특별 새벽 기도에 꼭 남은 기간이 며칠 안 남았지만 참석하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크신 은혜를 체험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께 이 핸드폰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핸드폰은 G2, G3, G4, G5 이런 식으로 불려지거나 폴더폰이나 여러 가지 그런 핸드폰의 종류들이 다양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짧은 기간 동안 핸드폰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냥 전화만 잘 터지고 잘 받으면 됐어요. 그리고 조금 지나서는 문자 메시지 주고받고 하면서 핸드폰 잘 터지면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핸드폰이 이게 TV도 되고 영화관도 되고 게임기도 되고 카메라도 되고 앨범도 되고, 그리고 이 핸드폰을 통하여 정말 다양한 많은 정보도 얻는 그러한 백과사전도 되고, 그래서 이 핸드폰 이게요, 알고 보면 아주 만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뭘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그래서 핸드폰을 가지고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도 눈을 못 마주치고 다 자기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고, 지하철을 타도 다들 핸드폰만 바라보고 있고, 가족끼리 만나는 그런 모임에서도 서로 자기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다 보니까 진정한 눈맞춤과 대화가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안타까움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이 핸드폰은 지금 삼성이나 LG나 이런 우리나라 기업이 전 세계의 시장을 석권하고 있거든요. 저는 아이폰을 사봤어요. 그런데 불편하더라고요. 한글 자판이 삼성만 못하고요. 그리고 오자가 생겨도 수정하는 것도 쉽지 않고, 또 우리 한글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로 불편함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에 핸드폰을 산다면 삼성 사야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목사가 이런 핸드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우리의 신앙도 이 핸드폰하고 너무 닮았다는 거예요. 전에는 한 가지만 잘하면 됐거든요. 그냥 기도 잘하고, 아니면 식당 봉사 잘하고, 찬양대 잘하고, 그 하나 잘하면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정말 교회 생활 잘하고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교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만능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여기 가면 이 일로, 저기 가면 저 부서에서 그냥 다양하게 그렇게 일을 할 수 있어야 마치 핸드폰의 기능이 많아진 것처럼, 그래야만 그 사람이 정말 여기 부서 저기 부서에서 막 환영하고 끌고 가고, 그리고 또 서로 오라고 붙잡는 그런 일꾼으로 인정을 받게 된다는 거죠. 아유, 목사님, 그러다 보면 내 정작 사회 일을 못하고 가정 언제 그 가사들을 돌보겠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그냥 딱 한 가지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봅니다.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아이, 목사님, 전 시간이 없어서 그냥 예배만 참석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분도 물론 계시죠. 예배도 직장 때문에 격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 형편과 내 처지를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모이기에 힘써라 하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능하면 주일날 참석 못하셨으면 주중에라도 새벽 기도든 수요 예배든 금요 철야든 어떻게든지 교회에 자주 자주 나오려고 애를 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주 자주 주님께로 나아가는 거지요. 사람도 서로 사랑하면 자주 보고 싶은 거거든요. 어제 봤어도 오늘 또 보고 싶고, 아침에 봤어도 저녁 때 되면 또 보고 싶은 것이 그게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주 자주 보고 싶어지니까 주일 예배는 직장 때문에 못 나오면 또 다른 방법으로 얼마든지 새벽이든 또 수요 낮 예배든 금요 철야든 그런 날로 우리가 또 대체해서 더 열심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성경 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성도님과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계시록 4장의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씀, 열심을 내라고 하시는 말씀, 뜨겁든지 차갑든지 하고 정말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가지라고 하는 이런 모든 말씀 속에는 한 가지만 마지못해 하거나 그것도 그냥 겨우 이 사람 저 사람이 끄니까 체면치레 하듯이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하여간 주의 일이라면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전천후로 열심히 하는 거. 기도 모임도 열심히 하고 찬양대든 교사든 뭔가 주어지는 거 열심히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앞으로 양육하게 되면 그런 부서의 모임에도 열심히 하고 셀 모임도 열심히 하고 예배 모임도 열심히 하면 그 열정과 그 열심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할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열심이 없다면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라는 것은 죄를 고백하는 거거든요. 열심이 없다는 거. 하여간 마지못해 끌려가듯이 앉은뱅이를 어디다 갖다 놓으면 그냥 그 자리에 하고 주저앉아 그냥 있는 것, 이런 신앙생활하는 것은, 열심이 없는 신앙생활은 죄라는 겁니다. 그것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아서 하나님께서 토해놓고 싶을 만큼, 내치고 싶을 만큼 하나님 마음에 안 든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랑받는 성도가 되려면 열정을 가져야 되고 열심히 있어야 됩니다. 그 열심은 다른 말로 말하면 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주의 일에 열심하면 주님은 내 일을 열심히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거예요. 그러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열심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여 무엇이든지 주어진 일이라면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 이상으로도 내 모든 것을 다 심혈을 기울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열정을 가진 그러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짧은 세상 살아가는 동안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한번 깊이 각인이 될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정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하고 고백할 수 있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번 하모니 기도회 기간 동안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에 열심을 내고 모이기에 열심을 내고 교회 생활에 열심을 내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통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